FTX 채권 판매 holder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서는 라이언님께서 팔십 퍼센트 보상받았다고 합니다. 어, 보상 희망자님께서도 서류 준비하고 계시고요. 어, 줌미팅 절차가 어떻게 되느냐, 메일로 보내주면 들어가면 되냐, 답변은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메일, 줌미팅 메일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메일 들어가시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정보를 주셔야 됩니다. FTX 클레임 사이트 아이디랑 비밀번호도 주셔야 여러분들이 줌미팅 때 즉시 유에스디씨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FTXkorea 방에 공지를 보시면, 어, 자세하게 있습니다. 어, 모든 분들이 읽고 보상 판매를 하고, 어, 퇴장하고 있습니다. 퇴장 후에는, 어, 여러분들이, 어, 보상 후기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진짜냐 아니냐라는 거에 대한 질문이 많은데, 어, 진짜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진짜 여기 와서 보상을 받고 FTX 해방에서 벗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 흑, 하.